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음, 외출했다가 이렇게 단풍잎하고 은행잎이 아직 이렇게 노랗게 물들질 않아서 은행잎이 별로 없어요. 그냥 단풍잎을 좀 제가 따서 책으로 살짝 눌러놨어요. 요거를 이용해서 그냥 예쁜 엽서지 꾸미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집에 그런 딱풀 있으시죠? 딱풀에다가 딱풀에 그 단풍잎 뒤쪽 잎맥 부분 있는 부분에다가 살짝 칠을 해주세요. 이게 액자에 넣는 거라서 뭐 꼼꼼하게 안 칠하셔도 돼요. 칠하 모두 칠하셔가지고 예쁜 엽서지 귀퉁이마다 예쁘게 장식을 한 다음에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. 저는 지금 다 붙인 게 이렇게 붙었어요. 뒤에 보시면 지저분하죠? 어, 이거 조금 요거를 가위로 뒤를 오려줄 거예요. 이렇게 다음 부분을 쓱싹 쓱싹 이렇게 오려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다 오려서 뒤에 깔끔하게 튀어나온 거 없이 이렇게 진행됐어요. 여기는 제가 이 종이는 예전에 제가 음, 그림 색칠할 때 살짝살짝 색을 입혀둔 거라서 약간 단풍 든 것처럼 뭐, 뭐 초록색도 나고 노란색도 나고 핑크빛도 나고 그래요. 자, 여기다가 써볼게요. 내가 있어. 가을을 좀 크게 저는 쓸 거예요. 가을.
왜 이렇게 글씨가 안 될까요? <laughs> 네, 오늘은 조금 제 맘에 들지 않는 글씨인데 이렇게 단풍잎으로 저희가 주워서 꾸밀 수 있는 그런 글을 써보고 싶었는데 제 맘에 썩 <laughs> 들진 않네요. 자, 그래도 오늘 짜잔, 어, 수채화나 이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음, 주위에서 보는 건 낙엽 같은 거로 단풍이죠. 너무 말라 있는 거는 불어, 이렇게 부서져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촉촉하게 젖어 있는 거 살짝 눌러서 펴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, 어, 엽서지를 한다면, 음, 그래도, 어, 한철 가을은 좀, 음, 사무실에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좀 재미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, 그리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